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로 오십육 절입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제육 시, 그러니까 지금 시간으로 낮 열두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구 시, 즉 낮 세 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낮 열두 시부터 세 시면 낮 중에서도 가장 밝을 때이죠. 그런데 어둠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징조로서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뜻할 것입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바로 심판이죠. 어둠은 성경의 언어로 언제나 심판이 시작되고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요엘서는 이렇게 예언하고 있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예수님도 최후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실 때에 징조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렇다면 지금이 심판의 때라는 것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 대신 심판을 받고 계시다는 것을 그 어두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말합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믿는 자들이 심판에 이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죄를 짓지 않아서일까요? 의로운 삶을 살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주님이 믿는 자들을 대신해서 그들이 받을 심판의 형벌을 이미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외치신 절규를 듣는다면 십자가 위에서 벌어진 사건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심판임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구 시쯤에 이렇게 크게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뜻은 가히 충격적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절규대로라면 하나님은 정말 예수님을 버리신 것일까요? 자기를 버리신 아버지에 대한 원망 섞인 절규일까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왜 예수님은 자신이 버림받아야 하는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구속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그 아들인 자신을 철저하게 진노의 한복판에 있게 하셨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셨죠. 이것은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직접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 절규는 하나님이 지금 자신을 외면하셨다는 회의와 의심의 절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아들로서의 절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절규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엘리 엘리 하니까 엘리야를 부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완화시킬 요량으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깨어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예수님께는 허락되지 않았죠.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면서 끝까지 주님을 조롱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조롱을 받으시는 가운데 다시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철저히 버림받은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저주를 온몸으로 받아내시며 인간으로서의 목숨을 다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성경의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온전히 이루어졌죠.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자신의 생명을 형벌 가운데 내어 드리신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바로 이러한 심판의 형벌 한가운데서 우리를 향한 궁극적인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 길은 바로 성소 휘장이 찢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성소 휘장이 무엇인가요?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는 휘장입니다. 성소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출입할 수 있는 곳이었지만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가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곳입니다. 이것은 Holy of the Holy, 거룩한 곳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곳, 그야말로 지극히 거룩한 지성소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하나님만이 거하시는 곳이며 그 하나님의 거룩이 그 어떤 부정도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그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제 당신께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 젖히셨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할 수 있게 하셨죠.
결국 예수님이 하신 일은 십자가 위에서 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내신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생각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이 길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이 길을 내신 것이죠. 이것에 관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휘장, 곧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우리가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이제 성경은 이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을 따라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를 본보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되는 동시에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놀라운 일은 하나의 본보기죠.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본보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것일까요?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죠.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는 순간 생명이 역사하기 시작하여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신 죽은 자들 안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동시에 함께 부활하여 사람들에게 보이게 되었죠. 이것은 정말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은 아니죠. 예수님의 부활이 인류에게 미칠 막대한 영향력에 비한다면 말이죠. 이것은 그저 본보기에 지나지 않는 사건일 뿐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주어질 영원한 생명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모두의 부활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놀라운 사건인 것이죠.
그런데 그 부활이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부활의 생명이 자기의 것이 되도록 하지 않으면 그에게 주어지지 않죠. 주님의 부활의 생명이 나의 것이 되게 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는 믿음. 그분이 죽으신 것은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이고 그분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는다는 믿음을 가질 때 그때 그 부활의 생명이 바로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벌써부터 그런 고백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백부장과 함께 예수님을 지키던 자들은 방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조롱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과 함께 웃고 떠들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그저 평범한 죄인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이 가져온 놀라운 현상들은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죠. 그러나 더 놀라운 일들은 이제부터 벌어질 것입니다. 백부장과 군사들과 같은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실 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전 세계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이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됨을 받아들이고 그분 앞에 경배하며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이 놀라운 사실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이 일들이 여전히 벌어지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부활의 생명을 노래하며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죽음의 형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생의 소망을 바라보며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곳에서 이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죠. 이것이 바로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꿈꾸시던 모습입니다. 이 꿈을 꾸시며 주님은 십자가의 모든 조롱과 고통을 참아내신 것이죠. 좋은 일은 공짜로 되는 법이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님이 겸손하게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겸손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겸손하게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되어진 일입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한 분의 겸손한 순종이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 생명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주님처럼 겸손하게 섬기는 것 아닐까요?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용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실지 알 수 없으나 그저 겸손하게 준비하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처럼 이렇게 죽기까지 겸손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남은 구원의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겸손히 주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대신 버림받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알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겸손한 순종으로 이루어진 것이니 우리도 주님처럼 겸손하게 순종하여 하나님의 남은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쓰신다고 하셨으니 겸손히 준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꿈꾸셨던 것처럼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영생의 선물을 함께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